펫공기청정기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펫공기청정기 BEST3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고민노노. 첫째, 밀렉스 펫 이동식 대용량 공기청정기 20평. 가격 119,000원. 평점 5점. 모던한 디자인에 3중 안심 대형 필터가 탑재되어 정화 능력이 우수하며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함. 둘째, SK매직 코어360 펫공기청정기 42.92. 가격 220,700원. 평점 4.5점. 컴팩트한 사이즈의 3단계 올인원 필터로 초미세먼지부터 털까지 360도 서라운드 청정을 제공함. 셋째, 아이닉 펫 UV 살균 공기청정기 화이트 iAP22 77이. 가격 238,000원. 평점 4.5점. 펫필터가 포함된 항균 필터로 유해균까지 제거하며 저소음 설계와 무빙 휠 탑재로 더욱 편리함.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 고민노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